언제나 날 찾아줘. 나 open for twenty-four hours. 난 너의 편의점 같아.
정신없이 오고 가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의 영케이입니다. 일단 박수로 시작할까요? 우! 왜냐? 일요일 생방송 소리 질러! 아, 예. 우! 아, 폭죽까지 터지네요. 그리고 일요일 아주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이번 주 데키라의 축하 사절단 그 마무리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투바투 분들과 함께합니다. 광고 듣고 와서 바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광고! 우! 오늘의 축하 사절단을 소개합니다. 이분들의 앨범 소개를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청량 끝판왕. 아, 이거 잘못됐어요. 한참 잘못됐어요. 청량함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청량, 귀염, 분위기, 섹시, 지명, 박력의 끝판왕, 최고의 대세돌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원!
드림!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laughs> 헤드폰 끼셔도 됩니다.
네.
다섯 시 오십삼 분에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의 연준이 파트. 너는 나만의 스페셜 이 부분이죠. 혹시 범규 씨 말고 다른 멤버분들도 따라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음.
혹시 카이 씨 가능할까요?
어, 그럼요.
네.
음, 음. 연준이 형 목소리랑 음, 음, 음. 아, 아.
야.
너는 나만의 스페셜.
똑같아.
하나뿐인 내 스페셜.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난 현실로.
제가 저렇게 모기같이 했었나요?
아, 연준 씨 이런 목소리셨나요?
네. 그니까요. 거의 목인 줄 알았어요.
좀 과, 과하긴 했지만 뭐 이런 느낌입니다.
아, 그런 뉘앙스.
잘하네요, 근데.
이런
아, 그럼 혹시 태현 씨도 가능할까요?
뭐.
음, 나 한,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음. 나, 나는 나만의
나, 나, 난 나만의 스페셜. 하나뿐인 내 스페셜.
약간 냉이 포인트군요.
네,
네.
네, 약간.
사실 저 대본에도 너는 나만의 스페셜이라고 써있어요. <laughs> 다섯 시 오십삼 분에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 이 노래를 들어봐야 하는데 그 전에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어, 제가 데키라 디제이를 시작하면서 삼십 일 챌린지로 매일매일 또 다른 미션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오.
네.
오늘은 게스트에게 춤 배우기예요.
오.
혹시 오늘 어떤 분이 <laughs> 저, 저도 신나네요.
좋네요. 네.
<laughs> 제가 춤을, 예, 밴드라 가지고 춤을 너무 잘 추거든요.
네.
예, 아니에요. 어, 여, 혹시 어떤 분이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 제가 살짝 안무를 알려드려도 될까요?
아, 그러면은 요 포인트 안무 살짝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소개 가능할까요?
네, 저희 포인트 안무가 또 사랑의 총알춤이라고 이제 But it's you 하면서 웨이브 한번 타고 두 번 타고 반대로 웨이브 한번 더 you 찌르면서 타고 네, 이렇게 약간 네.
아, 네. 어, 네. 오케이. 네. 타고 아, 웨이브를 많이 타는, 찌르면서 타는.
한번 늘렸다가 웨이브 웨이브 늘렸다가 웨이브 웨이브.
어. 오, 약간 댄스 선생님 같았어요. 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자, 늘렸다가 차. 어, 너무
스킬보다는 표정이 좀 더 중요한 그런
그렇죠.
아, 표정이 표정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너를 내 걸로 만들겠다.
그렇죠. 약간 아, 사랑의 초, 그 총알을 날리겠다.
사랑스럽게.
너는 안 좋아하고 괜찮겠어? 이런.
입술 깨물면서
그런 디테일까지 숨어 있군요. <laughs> 어떻게 한번 살려보도록 했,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노래 들려드릴게요. 다섯 시 오십삼 분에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
I know we were special. 세상 하나뿐인 special. 음. 너의 비워진 그 선물 상자 같은 눈빛 저무는 저 태양 속 너와 나. Yeah, yeah, I can. But it's you, you're the one that I want. You, everything that I want. Blue, 내 곁에 내린 blue. 모든 게 바뀌어. But it's you, 어제 삼은 you. 걔는 아름다워. 아우, 'Cause imagination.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서 민초단이랑 반민초단이랑 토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민초가 민트 초코죠.
음, 맞아요.
어, 여기 나뉘나요?
네.
네.
일단 민초단은 이렇게 저랑
좀 나뉩니다.
휴닝카이 씨랑 연준 씨가 민트 초코를 좋아하시고
연준,
네.
그 나머지는 싫어하시는 건가요?
아니 뭐 그냥 so so입니다.
아, so so.
네, 그냥 그냥 전혀 그렇다.
네. 그 뜻은 민초 먹어도 괜찮다는
그렇죠.
아, 범규 씨는 그러면 많이 안 so so군요.
안 so so예요.
아, 왜냐면 조용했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은 왜 안 좋아하세요?
어, 굳이 내 돈 주고 치약 얼린 걸 사 먹을 바에
와.
죄송하지만 치약이 따라한 거거든요.
낫지 않을까.
아, 또 마음 아프게 얘기하네.
아, 또 치약보다 민트 초코가 먼저였다라고 지금 발언을 해주신 건가요?
네. 그렇죠. 딸기 샴푸는 딸기 맛이 나요?
영디님 반민초단인가요? 민초단인가요?
저는 그냥 먹는 거면 다 좋아합니다.
아, 민초단이구나.
그럼 민초로 오시죠.
아, 또 근데 또 민초 단이라기엔 돈 주고 사 먹진 않아요.
그쵸, 애매하죠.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수빈이 형이랑 똑같네요.
그냥 시민.
딱 중립이거든요.
네. 그냥 있으면 먹지만 굳이 사 먹진 않아요.
아, 그렇죠.
내, 내 돈 주고 먹지 않죠.
아, 그렇죠. 그런 그렇다고 또 반민초단으로 끌고 가기에는 또 먹기도 하니까 애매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중립을 잘 지키시네.
아쉽구만.
아, 잘 지켜야죠. <laughs> 이 자리에 앉았는데. 어, 벌써 코너가 마무리할 시간이라고 합니다.
안 돼.
아이고야.
어, 대표로 어, 연준 씨께서 어떠셨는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요? 아, 오늘 네. 또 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영케이 디제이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갖고 너무 즐겁게 하다 갑니다.
<laughs> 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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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디 영디 오늘 안산, 대전 등 몇몇 곳에서 첫눈이 왔었대요. 어, 오늘이 첫눈이 왔군요. 아직 서울에는 안 내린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근데 생각해보, 아, 오늘 제주, 한라산과 인천, 수원, 충남, 홍성 등 네 곳에서 올해 첫눈이 관측되었다. 작년보다는 열흘 늦은 거라고 합니다. 오, 라디오를 하다 보니까 이런 사실도 알게 되네요. <laughs> 그리고 또 매일 이렇게 나오다 보면 그 첫눈 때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영디 요즘 가장 기분 좋았던 일 알려줘요. 가장 기분 좋았던 일? 뭐 가장 최근이라고 하면은 오기 전에 저는 라면을 먹었죠. 어, 오기, 아니, 그러니까 낮에 먹고, 아니지, 오후에 먹었지? <laughs> 라면에 새우를 넣어 먹었죠. 새우라면을 먹고 나서 낮잠을 살짝 잤어요. 여기 이제 출근 시간이 조금 늦다 보니까. 예. 오늘 친구랑 밸런스 게임을 했는데요. 아는 것이 힘 대 모르는 게 약. 이 주제로 한 시간 넘게 얘기하다가 결국 못 골랐어요. 영디는 둘 중 어떤 걸 선택할 건가요? 와, 요거 지금 저 혼자서 이 밸런스 게임을 하게 만드신 건가요? 아니, 지금 이미 이거 읽고 있는데 머릿속에서 싸우고 있어요, 두 개가. 아는 것이 힘과 모르는 게 약. 이거는 진짜 너무 상황마다 다를 것 같은데 아는 것이 힘이 될 수도 있죠. 근데 물론 모르는 게 약이 그 모르는 게 약일 때도 충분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어, 알면 알수록 사실 뭐 힘든 부분들도 생기고 아픈 것들도 생기기도 하는데 또 모를 때 너무 헤쳐나가기 어려운 상황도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요것은 두 분이 지금 한 시간 넘게 말씀하시다가 못 골랐다고 하셨죠? 결, 끝까지 한번 결론까지 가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저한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떠넘기기. <laughs>
Save us time. 'Cause when you love someone, you open up your heart. When you love someone, you make room. If you love someone and you're not afraid to lose them, you probably never loved someone like I do.
You probably never loved someone like I do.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팔일 일요일 데이식스의 키스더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사실 너무 특별한 축하사절단 분들이 나와주셔서 너무 재밌었고요. 이번 주 일요일 일곱 개의 끝인사를 들려드린다고 했죠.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키스더라디오, 저는 디제이 영케이였고요. 오늘도 같이 있었다! 와!
서두르지 않기를, 흔들리고 물들지 않기를, 언제나 너의 그 말처럼 살아갈 수 있을까? 아직까지 그대로 불안하고 모자란 나지만 가끔 기댈 수 있는 추억, 그게 참 고마워. 복잡한 세상에 지치고.